거북호와 삼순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에는 이루고자 하는 모든 소원과 꿈들이 이루어지는 뜻깊은 한 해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거북호와 삼순이 시그니처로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삼순아! 엎드려! 아이고, 따뜻하지? 삼순아, 마른베개 이거 똥갈인데 이거 한번 먹어볼래? 방건조 된 건데 먹을 수 있겠어? 삼순이 구워줄게, 구워줄게. 우리 삼순이 먹을 줄 아네? 오메! 와. 그래, 자근자근 씹어 먹는 거야. 그렇지. 앞발로 딱 잡아.